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영성신학 39강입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그동안 우리는 개혁주의 영성신학을 이론적으로 정리를 했고, 또 영성의 거장들로서 칼빈 이어서 존 오웬을 다루다가 이제 그것도 다 못 마치고 중간에 그치게 됐습니다. 존 오웬의 영성을 강의를 하면서 제가 먼저 큰 도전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친교영성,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면서 평생 그 복된 교제를 증진하기 위해서 애썼던 그 모습을 마치 현장에서 보듯이 그가 어떻게 영성을 증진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를 살펴보니까 큰 도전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존 오웬의 이 영성이 크게 가치가 있었던 것은 그가 지향했던 영적 사고, 그리고 죄 문제, 그리고 친밀한 교제 등이 얼마나 정밀하게 분석하고 연구했던지, 그리고 그것을 저술로 남기는데 강단에서 선포하면서 교인들이 가르쳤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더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를 방해하는 많은 문제를 안고 살아가지요. 죄에 대해서 죄 문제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죄가 우리를 위협하고 가장하고 기만하고 속이는 이 영적 현실을 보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이루어나갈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과제인데 존 오웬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됐습니다. 존 오웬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영성의 거장들에서 조명했던 각 거장들의 영성의 원동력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더 사례를 보면서 정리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시간이 허락지 않아서 이제 중간에 그쳤습니다. 그래도 개혁주의 영성신학의 이론을 정리하면서 성경신학적 차원에서 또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또 교회론적 차원, 현실적인 다양한 측면에서 개혁주의 영성신학의 이론을 잘 정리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개혁주의 영성신학에 대한 이론뿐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사례를 어떻게 적용했는지 몇몇의 영성의 거장들의 사례를 소개하게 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다룰 것은요, 존 오웬의 친교 영성의 원동력으로서 우리가 다뤘던 것은 영적 사고, 또 죄와의 싸움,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죄죽임 사상에 대해서 공부를 잠깐 하고요. 나머지 하나님과 교제 그리고 성화 부분은 여러분들이 교재를 보고 좀 숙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존 오웬이 죄죽임 사상을 강조한 이유는 현실적인 이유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다루는 능력이 너무나 부족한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자신에게도 죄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죄를 어떻게 물리칠 것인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영이 직접 자신을 다스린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하면서 또 이론으로 정립하고 또 가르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당시에 자기 교회 성도들이겠죠. 또 자기 책들을 읽었던 여러 독자들이었겠죠. 이런 교인들과 독자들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죄를 다루는 능력이 부족한 것을 친히 목격했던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영적 지도자들조차도 죄 죽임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웬은 이 주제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소망으로 이 주제를 가지고 교인들에게 강단에서 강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출판까지 허락해서 저서로 남게 됐습니다. 죄죽임 사상은 이런 배경 가운데서 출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후대에 많은 경건을 열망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탁월한 영성의 대가들이 그 죄죽임 사상으로 인해서 마침내 영성의 정상에 올랐던 것을 우리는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조나단 에드워즈, 휘트필드, 찰스 스펄전 등의 대가들이 그 죄죽임 사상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이 죄를 어떻게 죽일까, 죄를 어떻게 정복할까 매일 영적 일기를 쓰면서 기록으로 남기면서 죄와 싸웠던 것을 우리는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조나단 에드워즈가 거룩을 추구하는 방편으로서 죄를 죽이는 일에 사력을 다한 것은 아마 존 오웬의 영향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남겼던 70가지 규례문은 바로 이 죄 죽임 사상을 실현하는 한 방편으로 보입니다. 여러 면에 있어서 죄를 어떻게 죽일까, 자기 속에 끊임없이 유혹하여 솟구쳐오르는 죄를 어떻게 정리할까를 계속해서 규례문에 남겨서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식의 영적 전쟁들은 전통적인 청교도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청교도 얘기를 많이 들었죠. 청교도들은 그 정도로 자기를 위협하고 유혹하고 대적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날마다 죄를 정리하고 죄를 물리치기 위해서 일기를 써가면서 그런 영적 전쟁에 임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경건이었고 그들의 목표는 성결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거죠. 그래서 청교도들의 영성의 심장부가 뭐냐? 하나님과 교제였습니다. 대부분 청교도들의 영성을 연구한 학자들과 또 영성의 대가들이 평가할 때 청교도들은 하나님과 교제를 영성의 심장부로 간주했다. 이런 것은 아주 공통된 의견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청교도들의 가르침이 이미 칼빈이 정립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5장 6장과 골로새서 2장에서 이미 가르쳤던 사상이기도 합니다. 오웬은 죄 죽임이 하나님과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방편으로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죽여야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지고 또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질수록 죄를 죽이는 힘이 강해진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곧 영성의 관건은 죄 죽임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죄를 물리치지 못하면 하나님과 교제가 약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교제가 연약해지면 죄를 물리칠 수 있는 힘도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죽임에 실패하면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죄를 죽이는 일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며 육신의 정욕이 잡초처럼 자라게 된다. 죄를 죽이기 위한 극기의 열매는 이기적인 생활에 대한 활기찬 도전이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죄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어두워지고 정욕이 사로잡히게 되고 더 나아가 심지어는 육신의 정욕이 잡초처럼 자라게 된다. 그랬습니다. 성도들이 죄를 죽여나갈 때 비로소 신앙의 활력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존 오웬은 날마다 죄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심지어 죄를 죽이는 것이 매일 수행해야 할 성도들의 의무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웬에게 있어서 죄를 죽이는 일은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으며 영성에 이르기 위해서 반드시 수행해야 할 하나의 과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롭게 보이는 거룩한 신자들은 실은 날마다 자기 안에 있는 죄의 세력을 죽이는 것을 매일매일의 의무로 삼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서 많이 얘기했지만 죄는 성도들의 내면에 도사리고 앉아 있습니다. 우리 영혼 속에 들러붙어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좀처럼.
아무리 발버둥을 쳐서 죄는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 죄를 내버려두면 하나님과 교제를 이룰 수 없고 그 세력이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온전히 우리 마음을 죄가 다스리게 되고 정욕이 지배하게 되고 세속이 지배하게 되고 세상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점점 힘을 잃고 마침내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죄를 죽여야 한다고 오웬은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날마다 죄를 죽이지 않고는 거룩에 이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오웬은 죄를 죽이는 방편을 제시하는데 성령 외에는 어떤 수단도 유효하지 않다. 참 놀라운 방편입니다. 성령이 죄를 죽이는, 성령의 능력이 죄를 죽이는 방편이라 했습니다. 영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귀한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죽이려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고 결단하고 또 금식을 하기도 합니다. 영적 수련을 통해서 죄를 죽이려고 합니다. 실은 저도 많은 그런 방법들을 시도했습니다. 죄를 죽이고 죄를 멀리하고 죄에서 이겨보려고 금식기도하고 결심하고 다짐하고 특별기도를 하고 수시간씩 2시간, 3시간, 4시간이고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죄를 물리치려고 했지만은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서면 어느 사이에 정욕이 솟구칩니다. 그런 식으로 오웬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그런 노력은 성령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죽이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성령은 죄를 어떻게 죽이는가? 이에 대해서 오웬은 성령이 죄를 죽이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는 성령은 우리 마음의 육체 행위를 대적하는 은혜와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함으로써 죄를 죽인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풍성한 은혜를 베푸셔서 은혜가 죄를 물리치고 은혜의 세력이 죄를 물리치고 성령의 열매가 충만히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게 함으로써 죄를 죽여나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를 온전히 지배해야 되고 성령의 열매들이 가득할 때 죄를 죽여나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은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에 의해서 죄를 죽인다고 그랬습니다. 성령은 능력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심판하는 그 영을 통해서, 소멸하는 영을 통해서 죄를 하나씩 쳐 부셔 이겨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자체가 능력이요, 성령 자체가 은혜요, 성령 자체가 소멸하는 칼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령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들어온다. 우리가 성령을 의지할 때 십자가가 우리 영혼 속에 굳게 세워지고 보혈이 뿌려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으로 인한 십자가의 보혈, 보혈의 은총이 아니고는 죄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의지하고 말씀을 보면서 의지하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성령을 계속해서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 생각 속에 성령이 온전히 지배하고 은혜가 지배하고 다스려서 성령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 순간에 육이 살아나고 우리를 죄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 성령님께 순종할 때 죄를 죽이는 일이 강해지고 죄를 죽이는 능력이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웬에 의하면 이 죄의 죽임은 전적으로 성령의 몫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죄를 죽이는 일은 온전히 믿음의 사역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죄 죽임의 이론을 펼쳤는데요. 오웬의 죄 죽임 사상은 몇 가지로 정리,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를 죽이는 일은 성도의 내면에서 이루어지는 성령의 사역이다. 그렇습니다. 결국은 성령의 사역입니다. 오웬이 죄를 죽이는 여러 방안을 제시했지만 결론은 성령의 사역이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 교제를 위해서 성도들은 죄를 죽여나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죄를 죽이지 않고는, 죄를 정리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없습니다. 죄는 어쩌면 하나님과 교제를 방해하는 방해꾼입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막는 장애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를 위해서 성도들은 계속해서 먼저 죄를 죽여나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면의 죄는 결코 죽어 없어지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했잖아요. 죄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내면의 죄는 결코 죽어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언급했잖아요. 죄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죄의 세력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들러붙어서 우리 영혼을 괴롭히고 영이 약화되면 죄가 강해지고 영이 강해지면 죄의 세력이 약해져서 성령의 능력으로 죄의 세력을 약화시키는 그것이 죄를 물리치는 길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죄를 죽이기 위해서는 성령을 신뢰하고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힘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다섯 번째, 날마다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만이 죄를 이기는 능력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성령과 함께할 때 비로소 거룩에 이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성령의 도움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와 묵상에 힘을 써야 됩니다. 우리 영혼은 성령의 도움으로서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존 오웬은 죄죽임 사상을 6가지로 요약하면서 죄를 죽이기 위해서 그 자신이 먼저 일생 동안 힘썼으며 또 이런 원리에 따라서 교인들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제 오웬이 남긴 죄 죽임에 대한 최종 결론입니다. 성령은 죄를 죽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하면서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성령은 성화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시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성화를 이룰 수가 없고 성화를 완성할 수도 없고 영성에 이를 수도 없고 죄를 죽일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날마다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구하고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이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기도와 성령과 말씀으로 죄를 죽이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이루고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영성의 산에 첫 발을 내딛고 마침내 영성의 정상에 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 강의를 들으려 또 강의 듣고 소감문 쓰고 또 교재 읽고 레포트 제출하고 참 많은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성이 증진되고 또 영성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 어떻게 영성을 개발할 수 있는지를 깨달았다면 지금까지 수고가 헛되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개혁주의 영성신학의 이론과 실제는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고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저도 이번 학기 강의하면서 개혁주의 영성신학에 대한 새로운 전망을 갖게 됐고 새로운 통찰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소명을 남게 됐습니다. 개혁주의 영성신학 이론을 다시 정리하고 또 계속해서 이 강의를 유튜브를 통해서 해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유튜브 강의를 앞으로 혹시 기회 되면 시청하시되 관심 갖고 또 널리 홍보도 하고 개혁주의 영성신학이 잘 정착되도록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이 개혁주의 영성신학이 정착이 되고 또 바로 세워지도록 영성이 증진되도록 우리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